할렐루야! 모든 찬양과 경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을 사랑하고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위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조용한 기도 드리심으로 7월 13일 수요일 아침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참 좋으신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호흡 주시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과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하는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첫 시간을 주님께 구별하여 올려드리오매 우리의 찬양과 경배를 받으시고 주님 말씀하여 주옵소서. 성령과 말씀으로 충만케 하시고 이 한날도 주님과 동행하는 승리의 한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시편 찬양 올려드립니다. 오늘의 시편 찬양은 시편 5편 7절 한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우리 입술로 고백하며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로다. 아멘. 우리의 입술의 고백, 우리의 찬양을 하나님이 기쁨으로 받으셨을 줄 믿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히브리서 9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참고하셔도 되고요. 여러분 매일 성경 큐티집에 보면 54, 55쪽에 있고 성경 본문은 55쪽에 있습니다. 우리 1절부터 10절까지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첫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더라. 예비한 첫 장막이 있고 그 안에 등잔대와 상과 진설병이 있으니 이는 성소라 일컫고 또 둘째 휘장 뒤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라 일컫나니 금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 만나를 담은 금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언약의 돌판들이 있고 그 위에 속죄소를 덮는 영광의 그룹들이 있으니 이것들에 관하여는 이제 낱낱이 말할 수 없노라. 이 모든 것을 이같이 예비하였으니 제사장들이 항상 첫 장막에 들어가 섬기는 예식을 행하고 오직 둘째 장막은 대제사장이 홀로 1년에 한 번 들어가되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피 없이는 아니하나니 성령이 이로써 보이신 것은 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에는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 것이라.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섬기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일 뿐이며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모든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심령들 하나님 기뻐하시고 은혜와 평강으로 우리와 함께하시고 여러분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 히브리서 9장의 말씀, 우리 교재에 보시면 54쪽에 미완의 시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계속해서 히브리서 8장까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완전하시고 탁월하신 대제사장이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데요. 오늘 9장에서는 바로 예수님의 이 완전한 희생 제사를 설명하기 위해서 먼저 세상에 속한 성소, 또 첫 언약의 예법을 소개하고 그것의 한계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완의 시대가 어떤 모습이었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먼저 세상에 속한 성소가 어떤 것인가, 우리 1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같이 1절 읽겠습니다. 첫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더라. 아멘. 첫 언약, 바로 모세를 통해 받은 언약, 구약의 언약이죠. 거기에 보면 섬기는 예법, 여기서 예법은 규칙, 규례를 말하고요. 섬긴다 하는 것은, 이 성경에서 섬기는 것은 라투레이아스라는 뜻으로 예배한다, 제사한다는 그런 뜻이죠. 구약의 언약에도 보면 하나님을 예배하는 제사하는 그 예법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땅에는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다. 구약 성경에 보면 이 성소 또는 장막, 회막, 성막 이렇게 같은 의미로 쓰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하는데요. 우리 2절, 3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예비한 첫 장막이 있고 그 안에 등잔대와 상과 진설병이 있으니 이는 성소라 일컫고 또 둘째 휘장 뒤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라 일컫나니. 아멘. 이렇게 되어 있죠. 이제 옛 언약, 첫 언약에 있었던 구약 시대의 성소, 그곳에서 했던 예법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기 히브리서의 특징 그대로 구약의 그 유대교에 익숙한 이들이 알고 있는 내용을 이렇게 잘 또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2절에 보면 이 장막 있죠. 우리 이 성소라고 하는데 성소에 보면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하나는 성막뜰입니다.
여러분 그 예전에 성막 같이 설명해 드릴 때 아마 기억해 보시면 그림이 그려질 것 같은데요. 성막들에는 제물을 가지고 나와서 번제를 드릴 수 있도록 번제단이 있죠. 그래서 그 짐승의 각을 뜨고 피를 뿌리는 번제단, 태우는 것이죠. 죄를 태우는 것. 그리고 깨끗이 씻는 물두멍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성막들을 지나면 성막이 있죠. 성막인데 성막은 성소와 지성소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성막은 보통 세로 30규빗, 가로 10규빗, 높이 10규빗, 우리말로 하면 13.5m, 4.5m, 4.5m 이 정도의 크기로 되어 있고요. 그 안에 지성소가 있는데 이거는 가로 세로 높이가 모두 10규빗, 요즘으로 보면 4.5m 이렇게 직육면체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곳, 우리의 죄를 용서받고 속죄받을 수 있는 곳, 바로 이것이 성소, 거룩한 장소이죠. 그 중에서도 가장 거룩한 곳이 지성소입니다. 그래서 이 성소에 들어가면 등잔대가 있다. 이걸 lampstand를 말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7 등잔이 있죠. 촛대가 있습니다. 기름이 있어서 우리 잘 아시는 대로 성막에는 창문이 없습니다. 깜깜하죠. 그래서 불을 붙여야 됩니다. 기름으로. 그것이 바로 성령의 임재를 말하는 등잔대. 그렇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는가 하면 상과 진설병 이렇게 이절이 말하고 있죠. 우리가 떡상이라고도 하는데요. 그것은 이제 떡을 12개를 진설해 놓죠. 12지파를 상징한 하나님의 백성을 뜻하죠. 이것은 일주일에 한 번씩 교체하는 그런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4절에 나와 있는데 금향로라고 하죠. 우리가 금향단, 이게 향을 피워서 하늘로 올라가게 하는 것, 바로 우리의 기도가 주님께 올라간다라고 하는 상징을 보여주는 금향로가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성소에 있는 내용들이고, 3절에 보면 둘째 휘장, 휘장이 두 개가 있지요. 하나는 성전 뜰에서 성소로 들어가는 첫 번째 휘장이 있고요. 성소 안에서 지성소로 나아갈 때 그 입구에 있는 것이 둘째 휘장입니다. 그것을 바로 그 안에 있는 것을 지성소, 가장 거룩한 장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거기서 속죄를 받기 때문에 속죄소, 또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용서를 받기 때문에 시은좌라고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4절에 보면 언약궤에 대한 내용을 말씀하고 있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곳에는 만나를 담은 금항아리, 아론의 싹난 지팡이, 언약의 돌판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들이 이제 구약 출애굽기의 말씀에 또 우리가 자세하게 또 공부할 기회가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5절에 보게 되면 그 위에 속죄소를 덮는 영광의 그룹들이다라는 말씀이 있죠. 이 그룹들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천사 케투빔을 말합니다.
그 법궤 위에 보시면 그 천사의 날개 모양으로 만든 의자가 있습니다. 그것이 시은좌, 또 보좌 이렇게 되죠. 그곳에서 제물이 이제 불살라지고 죄가 용서받는 하나님의 임재와 사랑과 거룩, 용서함을 경험하는 그것, 가장 거룩한 지성소에서 이것이 바로 첫 언약에 있는 예법, 또 성소에서 드리는 예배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6절부터 말씀을 쭉 보게 되면 제사장과 대제사장의 차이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죠. 우리 6절, 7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이 모든 것을 이같이 예비하였으니 제사장들이 항상 첫 장막에 들어가 섬기는 예식을 행하고 오직 둘째 장막은 대제사장이 홀로 1년에 한 번 들어가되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피 없이는 아니하니라. 아멘. 바로 이 말씀의 부분도 예수님과 대비되는 모습이죠. 옛 제사장들은 첫 장막까지밖에 갈 수가 없었죠. 지성소에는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둘째 장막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은 대제사장 한 사람뿐이었고 그것도 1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것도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해 정결례를 행하고 들어가야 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대제사장이 하루 들어갈 때 예복에 방울을 달고 들어가죠. 만약에 하나님께 합하지 못하여 죽을지라도 함부로 지성소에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소리가 안 나면 죽었구나 생각을 하고 그 줄을 다 잡아 당겨야 하는 그런 상황인 것이죠. 바로 이것이 구약시대의 예법에 대해서, 제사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있는 말씀입니다. 이 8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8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성령이 이로써 보이신 것은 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에는 성소에 들어가는 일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 것이라. 성령께서 바로 그 구약시대에 있었던 첫 언약, 첫 예법, 구약의 모습들을 밝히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달라진 것이 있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이제는 그런 모든 것들이 이제 폐하여지고 완전히 새로운 예배 시대로 주님이 열어주신 거죠. 그 자세한 내용들은 이제 내일 말씀, 히브리서 19장 11절부터 나오는 말씀 내일 묵상하게 되실 텐데요. 바로 그 전까지 어떤 일이 있었던 것인가? 바로 이런 불완전하고 부족한 제사 예법이 있었다. 그래서 우리가 어제 나눈 말씀처럼 이것은 모형에 불과하다, 그림자에 불과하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9절에 보면 이 장막은 현재까지 비유라 말씀합니다. 이 비유라는 말은 파라볼레라는 것이죠. 어떤 깊은 진리를 설명하기 위해서 그 옆에 무언가를 놓고 쉽게 설명하는 것을 비유라고 이야기하는데요. 바로 이 구약시대의 이 제사법, 성소, 성막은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한 제사, 또 중보를 보여주기 위한 비유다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10절에 이런 결론적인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10절을 같이 읽습니다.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일 뿐이며, 그건 영원한 영혼의 영생의 예법이 아니라 육체의 예법이다. 또 한 가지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니라. 이것은 구약 제사 제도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행하시는 완전에 이를 때까지, 그 전까지 해야 되는 임시제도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이렇게 10절까지 우리가 읽고 설명을 같이 나누었습니다. 이 말씀이 주시는 귀한 은혜가 있습니다. 바로 그 구약시대의 것의 한계, 그리고 예수님께 주신 그 은혜가 얼마나 강력한 것인지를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것이죠. 교재 54쪽에 보시면 매일 성경 54쪽에 8절에서 10절 말씀을 설명한 맨 아래쪽의 문장에 보면 오늘 말씀을 이렇게 잘 요약해 놓았습니다. 제가 54쪽에 밑에 있는 내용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땅의 성소와 첫 언약의 예법에는 은혜가 있었지만 한계도 분명했습니다. 땅의 성소에서 이루어지는 의식은 육체의 의식상의 정결을 가져다 줄 뿐 양심을 온전하게 하지 못했고, 그때는 참 장막인 하늘 성소로 들어가는 길도 계시되지 않았습니다. 땅의 성소와 제사제도는 하나님이 새 언약을 세우실 때까지 마련된 임시 제도였습니다. 우리는 옛 언약의 한계를 통해 새 언약의 뛰어남을 발견해야 합니다. 그리고 새 언약을 성취하신 예수님의 완전하심에 주목해야 합니다. 아멘. 오늘 히브리서 9장의 말씀을 통해서 옛 언약, 옛 언약의 예법, 이 땅의 성소에 대해서 우리 같이 나누었습니다. 이것이 우리 주님의 하늘의 성소, 또 하늘의 섬김, 예배, 그것의 모형이고 그림자이고, 그것에도 분명한 은혜가 있었지만 완전하지 않기에 한계가 있었다. 끊임없이 제사하고 또 태워야 하는 그런 구약의 한계. 그러나 예수님은 단 한 번의 완전한 희생제물이 되셔서 그 완전한 구원을 십자가 희생제물이 되심으로 우리에게 허락해 주셔서 이제는 은혜의 보좌 앞에 우리의 대제사장 되시고 중보자 되시는 주님을 의지해 나갈 수 있게 된 것, 우리는 더욱더 깊이 감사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에도 오늘 말씀 붙들고, 아, 이제 내일 우리에게 주실 새 언약의 아름다운 역사를 우리에게 주실 텐데, 구약시대의 이 모든 모습들을 통해서 하나님, 그것도 은혜이지만 이것과 비교할 수 없는 탁월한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 예수님의 피와 새 언약의 은혜를 더욱더 사모하고 또 감사하고 영원토록 예배하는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며 또 그 은혜 가운데 오늘 하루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함께 잠시 기도하고 주님의 기도로 오늘 아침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세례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 영혼을 정결케 하시고 말씀의 능력과 은혜로 우리를 새롭고 힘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첫 장막, 둘째 장막, 구약시대의 그 예법과 제사에 대해서 말씀을 배웠습니다. 하나님 만나는 큰 은혜의 통로였습니다. 그러나 제사장도 대제사장도 1년에 한 번밖에 들어갈 수 없는 주님을 만나는 그 지성소, 이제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놀라우신 희생을 통하여 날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사모하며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가게 하신 것 얼마나 감사한지요. 성령님, 이 말씀이 깨닫게 되어져서 주님, 육체의 예법 그것을 우리가 붙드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의 예배, 우리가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며 주님 주신 그 은혜를 늘 경험하며 또 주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 이 험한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오늘도 주님 손 꼭 붙잡아 주시고 주님의 성령으로 그들의 앞길을 밝게 비춰주시고 말씀의 능력으로 순간순간 지혜와 계시의 영을 부어주셔서 말씀의 은혜로 승리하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의 기도로 아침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